자, 이번 시간에는 그 물질의 이중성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물질의 이중성을 알고 전자현미경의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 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 물질의 이중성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요. 전자현미경의 원리는 다음 시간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180에서 187쪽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이때 제목에 물질의 이중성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근데 거의 대부분의 예제에서 이 물질은 전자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자의 이중성이라고 보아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드브로이의 물질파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텐데요. 이 드브로이는 우리가 3단원 개관할 때 제가 사진을 보여줬었죠. 이분이 이제 그 드브로이 공작인데요. 이분이 생각한 게 만약 빛이 입자처럼 행동할 수 있다면, 파동이라고 생각했던 빛이 입자처럼 행동할 수 있다면 입자라고 당연히 생각했던 전자와 같은 녀석도 파동처럼 행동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그 드브로이의 물질파 이론이 등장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리하자면 파동인 빛이 입자성을 나타낸다면, 이때 파동인 빛이 입자성을 나타낸다라는 것은 빛이 운동량을 가진다는 의미하고 같습니다. 근데 이 운동량을 이제 파장분의 플랑크 상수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었거든요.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고등학교 물리학원 과정에서 설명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빛의 입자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빛을 입자로 볼 수 있고 그 입자의 운동량을 파장분의 플랑크 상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드브로이가 물질파 이론을 내기 전에 이미 있었던 내용이고요. 근데 이거에 착안을 해서 전자와 같은 물질 혹은 입자랑 물질은 뭐 같은 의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질은 입자로 뭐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 전자와 같은 입자도 파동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때 보통 파동이라고 하면요, 그 파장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식에서 운동량하고 파장만 자리를 바꾸면 P라는 운동량을 가진 입자도 여기 P분의 H라는 파장을 가지는 파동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드브로이 파장 공식을 이제 제안하게 되었고요. 이 드브로이 파장 공식은 이제 물질파의 파장은 운동량분의 플랑크 상수 이렇게 뭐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파장은 이제 드브로이 파장이라고도 하고요. 이거는 물질 혹은 그 입자의 파동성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량을 가진 입자도 운동량분의 플랑크 상수라는 파장을 가진 파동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러한 이제 물질을 파동으로 볼 때 그 물질 파동을 물질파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얘기합니다. 따라서 모든 것은 이제 입자이기도 하고 파동이기도 한 거죠. 근데 이러한 그 물질의 파동성은 요 플랑크 상수 자체가 6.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4승 정도로 매우 작습니다. 따라서 질량이 매우 작아야지, 얘가 매우 작으니까 이게 매우 작아야지 어느 정도 물질의 파동성이 드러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계산한 걸 한번 보면요. 이거는 그 동아출판사 물리학원 교과서에 있는 내용인데요. 이건 다양한 물체의 물질파 파장을 계산한 겁니다. 요 알파 입자의 질량과 속력은 요렇고요. 이때 드브로이 파장은 요렇게 계산되어집니다. 요거 두 개 곱한 것뿐에 플랑크 상수가 되겠죠. 그 골프공 드브로이 파장, 지구의 질량 속력 드브로이 파장, 그리고 전자의 질량 속력 드브로이 파장, 달리기 선수의 질량 속력 드브로이 파장 이렇게 구해보면 그 수소 원자핵의 지름이 대략 10의 마이너스 15승 미터 정도인데요. 여기 잘 보면은 알파 입자나 전자 같은 경우에는 10의 마이너스 15승, 10의 마이너스 12승에서 그래도 원자핵의 지름보다는 큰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그 어느 정도는 이제 파장이 의미 있는 값을 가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골프공 같은 경우에 골프공의 파장을 보면 10의 마이너스 34승이거든요. 그럼 이거에 비해서 그 수소 원자의 지름에 비해서 매우 짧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자핵보다도 파장이 짧으니까 뭐 측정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고요. 거의 의미가 없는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지구는 더 하고요. 그래서 골프공하고 지구 같은 경우에 뭐 그 엄밀히 얘기하면 이것도 파동이라고 볼 수 있지만 달리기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파동으로 볼 수도 있지만 그 파장이 워낙 짧기 때문에 심지어 수소 원자핵보다도 파장이 짧기 때문에 보통 이러한 것들을 파동으로 간주하지는 않죠. 하지만 좀 미시세계, 매우 작은 세계에서는 알파 입자나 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 물질파 파장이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고요. 파동의 성질을 충분히 나타낼 수 있는 정도의 길이어서 실제로 파동과 같은 파동이 가지는 여러 가지 특성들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요 그 드브로이가 주장한 물질파 이론을 어찌 보면은 증명하는 이런 실험들이 그 이후에 이루어지게 되었는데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 예를 들어보면 데이비슨 거머 실험하고 톰슨의 전자 회절 실험이 있습니다. 우선 그 데이비슨 거머 실험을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데이비슨 거머 실험은 요 니켈 결정에 전자를 이렇게 쏘아서 전자가 니켈 결정에서 반사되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을 텐데요. 그것을 이제 각도별로 전자가 얼마나 튀어나오는지를 살펴본 실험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전자가 그 특정 각도에서 많이 측정이 되고 특정 각도에서는 전자 튀어나오는 그러니까 반사되는 전자의 수가 매우 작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전자를 파동으로 간주했을 때 보강간섭 현상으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거예요. 이 니켈 결정은 일정 그 원자 핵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니켈 원자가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결정 구조를 가지게 되는데요. 이때 그 전자의 입장에서는 다양한 반사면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이제 반사면을 얇은 막 간섭하고 좀 비슷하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요렇게 반사되는 전자의 입장에서는 요 면들이 반사할 수 있는 면들이 됩니다. 반면에 지금 그림과 같이 요렇게 반사되는, 이 각도로 반사되는 전자의 입장에서는 요 선이 이제 반사면들이 되는 거죠. 이거 말고도 다양한 각도에 해당하는 반사면들이 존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요런 반사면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반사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림 여긴 두 개 정도까지밖에 못 그리겠네요. 이렇게 근데 이 반사면에 따라서 지금 노란색하고 초록색 그리고 요 붉은색을 보면 요 반사면과 반사면 사이에 이 거리 차이, 두께가 다르죠. 그러면 얇은 막 간섭에서와 마찬가지로 이게 반사하는 각도에 따라서 마치 얇은 막의 두께가 다르듯이 요 그 반사하는 면 사이의 두께가 달라져서 경로 차이가 그 각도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특정 각도에서 보강 간섭이 일어나듯이 많은 수의 전자가 관찰이 되었는데요. 이게 그 유사한 현상으로 X선으로 똑같은 실험을 합니다. 그래서 X선하고 똑같은 실험을 해서 또 그 전자의 물질파 파장을 계산해서요. 그 전자의 물질파 파장과 동일한 파장의 X선으로 관찰을 했을 때에도 그 동일한 각도에서 그 X선이 보강간섭이 일어나는 것을 관찰하게 된 거죠. 그래서 결론은 이 전자도 이 간섭 현상을 일으킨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실험입니다. 그러니까 드브로이가 제안한 물질파 파장 공식으로 이 전자의 속력은 실험에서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전자의 질량은 이미 알고 있고요. 그 플랑크 상수는 뭐 상수니까 당연히 알고 있는 값이고요. 그래서 전자의 파장을 계산할 수 있는데 그와 동일한 파장을 가진 X선으로 실험을 했을 때하고 요 보강 간섭이 되는 각도가 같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전자도 요 간섭 현상이 일어난다. 그리고 드브로이가 제안한 물질파 공식이 맞는 공식이다 라는 것을 밝혀내게 됩니다. 이때 간섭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은 요 간섭은 요 파동의 성질을 대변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전자가 간섭을 하고 요 파동의 성질을 띠고 있다라는 것을 밝혀낸 실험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방법으로 톰슨의 전자 회절 실험이 있었는데요. 이 전자를 얇은 금속 박막에 통과를 시킵니다. 그럼 이 금속 박도 마찬가지로 원자핵들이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박혀 있는데요. 그러면 요 원자핵과 원자핵 사이에 요 틈이 마치 그 이중슬릿의 틈처럼 이중슬릿이나 단일슬릿의 틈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틈이 좁을수록 회절과 간섭이 잘 일어나죠. 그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전자가 회절되는지를 한번 살펴본 건데요. 이때 아까 데이비슨 거머 실험과 마찬가지로 그 X선의 파장과 전자의 물질파 파장을 동일하게 맞춰서 그 X선과 전자를 금속박에 투과를 시켰더니 그 X선의 회절 무늬와 전자선의 회절 무늬가 동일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두 결과 동일한 회절 무늬가 나타나게 되었고요. 따라서 전자가 명백히 회절한다는 것을 밝혀낸 실험입니다. 회절도 이제 파동을 대변하는 성질이기 때문에 전자가 파동이라는 것을 밝혀낸 실험이라고 볼 수 있죠. 더불어서 전자의 속력을 점점 증가시켜 봤더니 운동량이 커져서 파장이 짧아지죠. 그 파장이 짧아지면 회절이 잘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회절 무늬의 간격이 좁아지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었던 그런 실험입니다. 그래서 이 두 실험이 이제 그 드브로이의 물질파 이론, 전자도 파동일 수 있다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밝혀낸 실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사실은요. 방금 얘기한 제가 말한 톰슨은요, 조지 패짓 톰슨이라고 조지프 존 톰슨의 아들입니다. 근데 이 조지프 존 톰슨은 누구였냐면 전자를 발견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입자로서의 전자를 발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톰슨은 전자가 입자라는 것을 발견해서 1906년에 노벨상을 받았고요. 근데 아들 톰슨은 전자의 회절무리를 발견해서 전자가 파동이라는 것을 밝혀냈죠. 그래서 데이비슨과 함께 1937년에 노벨상을 또 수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자지간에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는데 또 내용 자체도 아버지는 전자의 입자성, 아들은 전자의 파동성을 대변하는 실험을 통해서 노벨상을 받았다는 게 되게 참 드라마 같은 그런 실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마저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빛과 물질의 이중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정리를 해보면요. 빛은 파동이냐 입자냐 가지고 오랜 시간 이제 논란이 있어 왔는데요. 영의 이중슬릿 간섭 실험과 빛이 또 회절한다라는 결과로부터 빛의 파동성이 받아들여졌었는데, 아인슈타인이 광전 효과를 해석할 때 광자와 전자의 1대1 충돌, 입자 대 입자의 충돌로 설명해서 광전 효과를 성공적으로 설명해냄으로써 빛의 입자성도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빛은 파동성을 가지기도 하고 입자성을 가지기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물질의 파동성, 물질은 당연히 입자성은 있는 거고요. 그거에 대한 논란은 없었는데 물질의 파동성을 이제 드브로이가 주장을 하게 되었고요. 물질의 파동성은 데이비슨 거머 실험과 톰슨의 전자회절 실험을 통해서 밝혀지게 됩니다. 결국에 요 전자도 이때 물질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전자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때 데이비슨 거머 실험과 톰슨의 전자회절 실험은 결국에 역시 간섭과 전자가 간섭도 하고 회절도 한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어떤 물리적 대상이 간섭을 일으키거나 회절 현상을 보이게 되면 파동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운동량을 가지면서 입자의 성질을 띠게 되면 입자성을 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대변하는 식이 요 식이 되겠고요. 그리고 요 두 개 자리만 바꾸면 이제 입자이기도 하고 파동이기도 하고 한 것이죠. 여기에 물질파 이론이 되겠습니다.
전자에 의한 바람개비 회전 같은 경우에 빛의 입자성을 보여주는 또 대표적인 성질인데요. 예, 전자 이게 바람개비가 있는 곳에 전자선을 이렇게 쪼아주면요, 바람개비가 돌아가는데, 요거는 전자가 운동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입자의 충돌에 의해서 바람개비가 돌아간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실험은 이제 그림 가를 보면 음극선관에서 방출되어 유리관의 십자 모양을 만드는 전자들이 자기장 하에서는 그림나처럼 휘어져서 아래로 향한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도 전하를 띤 입자로 볼 수 있는 그런 성질이 되겠고요. 반면에 전자로 이중슬릿 실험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전자를 역시 그 빛의 이중슬릿 실험처럼 그 아주 좁은 틈으로 두 슬릿 사이에 전자를 통과시키면 이렇게 간섭 무늬가 나타나게 돼요. 전자가 특정 부위에서는 많이 찍히고 특정 부위에서는 좀 잘 많이 찍히지 않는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이 번갈아 가면서 일어나는 간섭 무늬를 보이게 되는데요. 요 실험도 실제로 이루어진 실험이고 전자를 파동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실험이 됩니다. 요거에 대한 그 기사를 하나 소개하면요. 어떤 그 여기 보면 이게 예전에 나왔던 기사인데요. 뉴욕 주립대 로버트 크리스 교수팀은 물리학자 200명에게 설문지를 보내 가장 아름다운 물리실험 10개를 선정해서 피직스 월드 최근호에 발표를 했는데요. 선정된 실험들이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언제적 기사냐면 2002년도 기사인데요. 오래됐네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실험들이 꼽히게 되었는데요. 그 에라토스테네스의 지구둘레 측정 실험이라든지 갈릴레이의 자유낙하 실험, 요게 이제 2위에 뽑혔네요. 그리고 뭐 프리즘으로 했던 뉴턴의 실험, 그리고 캐번디시의 지구 질량 측정 있는데, 요 영의 빛 간섭 실험이 5위에 뽑혔고요. 근데 1위로 뽑힌 게 보면 역시 영의 간섭 실험인데 전자로 했던 간섭 실험이 그 1위로 뽑혔어요. 그러니까 좀 전에 보여줬던 어디 갔죠? 예, 요 실험이 물리학자들이 뽑은 이 물리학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실험. 예, 여기 보면 가장 아름다운 물리 실험의 1위로 뽑혔던 이런 실험입니다. 요 실험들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이 궁금하면 이 기사 결과로부터 나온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기사에 나왔던 10가지 실험 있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실험 10가지. 그 실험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해주는 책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실험 10가지라는 책이고요. 지오라는 출판사에서 나오고 저자는 로버트 P. 크리즈라는 사람입니다. 아까 그 교수님인가요? 그러니까 아, 맞네요. 로버트 크리스 교수팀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laughs> 요 사람이 설문조사를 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책을 만들었네요. 예. 그래서 요 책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물리학에서 가장 유명하고 의미 있었던 실험 10가지를 소개해 주는 거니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문제 풀기 전에 제가 한 가지만 좀 더 식을 하나 소개를 할게요. 지금 요 제가 가져온 요 예제 문제에서는 필요가 없을 수도 있는데요. 그럼 그 입자의 운동량을 파장분의 플랑크 상수로 나타낼 수 있잖아요. 요게 이제 하나의 공식처럼 여러분 기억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이 좀 문제 풀 때 필요한 공식 중에 하나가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전자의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걸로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어요. 2m분의 mv의 전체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mv가 운동량이니까요. 얘는 2m분의 p제곱이라고 쓸 수도 있어요. 이게 대학교에서는 자주 쓰이는 식이에요. 운동에너지를 질량과 속도로 나타내지 않고 질량과 운동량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하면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거는 식 요 두 개를 좀 외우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두 식을 조합하면 얘는 2m분의 1에 람다분의 h의 제곱 이렇게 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파장이 람다인 어떤 그 물질파의 운동에너지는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이 필요한 문제들이 좀 있어가지고 요것도 소개를 합니다. 나중에 추가 문제 풀이를 할 때 아마 요 내용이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공식에 요것도 있지만 운동에너지를 질량과 운동량으로 나타내면 요렇게 나타낼 수도 있다라는 거 같이 좀 기록을 해 두도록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 두 식을 조합하면 이 운동량 대신에 파장으로 운동에너지를 나타낼 수 있고요. 어떤 물질파의 파장이 2배가 되면 운동에너지는 4분의 1배가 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이것도 생각해보면 운동량하고 파장이 반비례 관계니까요. 파장이 2배가 되면 속력이 절반이 되죠. 속력이 절반이 되면 운동에너지가 4분의 1이 됩니다. 뭐 그렇게 이어서 이 식을 굳이 안 외우고 그렇게 찾아가도 되는데요. 근데 요 식이 좀 편리할 때가 있어서 요 식도 같이 기억을 해두도록 합니다. 자, 문제 하나 풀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좀 특별히 아까 그 전자의 이중슬릿 실험은 물리학자들이 보는 가장 아름다운 실험으로 뽑혔잖아요. 근데 이게 기출문제로 나온 적은 없어서 제가 그러니까 현 교육과정의 물리학 1 기출문제로 나온 적은 없어서 예전 교육과정의 물리2 문제에서 좀 가져왔습니다. 요 문제는 제가 미리 예고하지만 요거와 관련해서 이게 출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잘 설명을 잘 듣도록 하면 추가 문제도 없기 때문에 요 프린터만 있기 때문에 잘 듣도록 합니다. 2015년 11월 수능 물리2 11번 문제고요. 그림은 속력이 V인 전자가 단일 슬릿과 이중 슬릿을 통과하여 형광판에 나타낸 간섭 무늬를 관찰하는 실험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델타 X는 이웃한 밝은 무늬 사이의 간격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옳은 것을 골라라 했네요. 기역 보면 형광판에 나타난 간섭 무늬는 전자의 파동적 성질 때문에 나타난 것이다. 간섭 현상은 대표적으로 파동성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중슬릿을 통과한 전자가 밝고 어두운 무늬를 나타낸다는 것 자체가 간섭 무늬를 뜻하는 거죠. 다음 니은, 형광판이 이중슬릿에서 멀어질수록 델타 X는 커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그 0의 이중슬릿 실험에서 델타 X에 대한 공식은 좀 기억을 해라 그랬죠. 인접한 밝은 무늬 사이의 간격은 D분의 L 람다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형광판이 이중슬릿과 멀어질수록, 이 말은 L이 커질수록 이 뜻이 되겠죠. 요 거리가 L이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L이 되겠습니다. 요 사이의 거리가 D가 되겠고요. 그래서 L이 커질수록 델타 S는 커진다. 맞죠? 그래서 니은은 맞고요. 디귿 보면 V를 감소시키면 델타 X는 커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 V가 감소되면은 파장을 계산해 보면 파장은 MV분의 H가 됩니다. 따라서 V가 감소되면 파장은 어떻게 됩니까? 길어지죠. 파장은 길어지니까 역시 요 식에다가 집어넣으면 파장이 길어지는 경우니까 델타 X는 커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요 식 자체를 이제 물질파 파장 공식으로 나타내면 D분의 L에 람다 대신에 이 P분의 H 이렇게 집어넣어도 되는 거죠. 혹은 이제 P를 풀어서 쓰면 MV분의 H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따라서 그 속력이 느려지면 속력이 운동량이 작아지는 거고요. 파장은 길어지는 거죠. 따라서 밝은 무늬 사이 간격은 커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중슬릿 실험을 전자로 한 실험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제가 프린트에 문제로 집어넣었습니다. 요 관련된 내용 꼭 기억을 하도록 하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이 이제 내용 진도로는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전자현미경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